이단 사상들이 다 나타나서 말씀을 흐리게 합니다. 강물이나 지하수나 샘물이나 이런 걸 오염했다는 것은 교회 직분자들이 갈급해서 다니는 성경 공부, 잘못 빠지다 보면 이단 사상이 물들잖아요. 그래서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성경 연구하는 데는 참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것저것 비교를 해야만 합니다. ὅτι ἐπικράνθησαν, 그죠? 직역은 왜냐하면 그것들이 더 쓰게 되었기 때문이다. 직역은 그렇게 나왔는데 11절에 보면 쓴물이 되었으므로, 그죠? 쓴물이라는 것은 강물이나 샘물이나 지하수가 오염이 돼서 참 진리를 받지를 못하니까 육체적으로 신음하며 죽게 된다는 거예요. 하나님 말씀이 오면 우리를 살려야 돼요? 죽여야 돼요? 그래서 살려야 되죠. 그럼 하나님 말씀이라고 받아들이면 내 심령이 살아야 돼요? 고민해야 돼요? 내 생각은 어떻게 되죠? 버려야 되겠죠. 그걸 안 버리면 그게 계속 쫓아오는 것이 쓴쑥이라는 거예요. 그 물들이 쓰게 되었다. ἐπικράνθησαν. 동사 직설법, 과거 수동태 3인칭 복수. 그럼 이단에 한 번 가서 물이 썼냐? 그게 아니에요. 쓴 물인데 땡기는 거예요. 요새는 이단이라고 하지 않고 카스 같은 데도 막 두루 다닙니다. 그거를 잘 보고 해야 되겠죠.